Centre-backs there, marking nobody. They're not up against anybody. They've got an overload with Son. That's how the shot comes. But look at Maddison now. Look, his front foot. He's leaning already. He's leaning. Every Man United defender is square on. They're square on looking at the ball because they've got to try and block it. And it's...
Son was like 2 minutes alone, raising his hand, give me the ball, and nobody saw that and say, go and cover him. And because of Son, it's not a great shot on the ball, but still, that started.
So Dalot goes on to Son, flicks the ball out for a throw-in. That's a simple little thing, but it's big. It's massive. And that's how their goal was created in the end.
Tottenham players do things in the game. Son did something on the edge of the box.
최근에 손흥민 주장 박탈이란 굉장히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자주 등장했고 해당 내용에 대한 구독자분의 질문이 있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확히는 제이미 오하라가 주인공이었고 이 사람이 누구인지 조명하면 왜 그런 말을 뱉을까 알 수 있습니다. 손흥민 주장 박탈이란 뜬금 이슈가 다큐보다는 코미디에 가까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2022년 오하라는 손흥민이 코너킥 상황마다 문제를 일으킨다고 지적했고 수비를 하지 않는다는 발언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는 마치 팀에서 가장 키가 크고 느린 선수를 지목하고 그 선수 때문에 역습에서 득점하지 못한다고 비판하는 것과 같습니다. 상대 공격이 끝난 바로 직후에 시작하는 토트넘의 역습은 그들의 득점 루트 중 하나였고 손흥민은 팀에서 가장 빠른 선수입니다. 11명 전부가 박스 안에 있는 것보단 한두 명은 역습 준비를 하는 것은 축구에서 놀랍지 않은 장면이고 손흥민보다 느리지만 헤더가 뛰어난 선수들이 박스를 방어하는 것은 토트넘 대부분 감독들이 사용했던 디테일입니다. 더욱이 손흥민이 역습을 위해 박스 외곽에 포진하면 상대 선수 한 명도 손흥민 주변을 지켰기에 결국 1-1은 0이란 산수입니다. 공격수의 수비를 지적하며 실점의 원흉이라 말하는 것은 내용과 상관없이 그냥 어떻게든 비판하고 싶은 것이고 오하라에게 중요한 건 디테일보단 손흥민이란 이름이었습니다. 그는 유명인의 이름을 항상 애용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손흥민에 대해 칭찬할 때면 상당히 이례적인 대상들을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네이마르보다 낫다고 말하며 함께 등장한 인물은 놀랍게도 그나브리였습니다. 이 계산법이면 그나브리가 네이마르보다 낫다는 의미입니다. 한 문장에 손흥민과 네이마르, 그나브리를 총출동시켜버리면 다음날 헤드라인은 당연히 확정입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또다시 손흥민은 끝났다는 자극적인 멘트를 뱉었고 HITC가 오하라의 발언에 하나하나 반박하는 진풍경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재밌게도 바로 다음날 경기에서 손흥민은 키패스 7회와 어시스트 2회를 기록하고 시즌 두 번째 경기 최우수 선수에 선정되었고 시즌 종료 시점에 그의 스탯은 17득점 10어시스트라는 S급 성적표였습니다. 전혀 끝난 선수의 기록이 아니었고 이 한 장면만 주시해도 그의 축구 보는 눈이 얼마나 부정확한지 곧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에는 축구뿐 아니라 리더십을 거론하며 주장 박탈이란 자극적인 멘트를 뱉었습니다. 요약하면 그는 손흥민을 향해 무슨 말을 하든 기본적으로 자극성을 베이스로 하고 있고 정확도 따위는 처음부터 없었으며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가 출연하는 채널은 주로 스카이 스포츠가 아니라 토크 스포츠입니다. 그는 대형 채널에는 간간히 출연하는 사람이고 말 한마디를 듣기 위해 사람들이 줄을 서는 레전드 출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토크 스포츠가 그를 이용하는 이유는 손흥민뿐 아니라 모든 선수를 향해 주장 박탈 같은 새로운 헤드라인을 창조해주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영상 초반에 나왔던 스카이 스포츠에는 주로 네빌 캐러거 같은 인물들이 등장하고 거의 모든 순간에 손흥민에 대해서 좋은 말을 남겨왔습니다. 사람들이 그들의 말을 경청하는 이유는 그저 리버풀 레전드, 맨유 레전드 단어 하나로 충분합니다. 그들이 축구를 잘 알고 있다는 보증수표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Today we watched, right, you're striker away at Man City. You're not going to get much of a kick. Son did not stop running. Yeah, he got his goal and was involved and he's a good player. You saw Son today. He didn't stop running. That was a leader. That was a captain today away at Manchester City.
But you both agreed on three forward players, Bowen and Son.
Who is the Players' Player of the Year this year as of today?
Ooh.
Son?
Yeah, Son.
Come on.
일부 언론에선 오하라를 향해 토트넘 선배라는 표현을 하지만 그는 2005년부터 2011년까지 토트넘 소속이었고 이 가운데 2006년은 체스터필드 임대, 2007년은 밀월 임대, 2009년부터 2010년은 포츠머스 임대, 2011년은 울버햄튼에 임대되었습니다. 즉 그는 데스크 시절과 비교해 중위권이란 표현이 적당하던 토트넘에서 벤치에라도 앉기 위해 6년을 바쳤지만 번번이 쫓겨나던 선수였습니다. 결국 그는 이적했고 현역을 통틀어 3년 이상 주전이었던 기억은 빌러리케이 타운 FC라는 현 7부 리그 팀에서가 유일합니다. 제이미 캐러거와 제이미 오하라가 패널로서 가치가 얼마나 다를지 상상이 되시나요? 둘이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당연히 캐러거의 발언이 헤드라인으로 향하고 오하라를 불러주는 방송사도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오하라의 이름이 신문에 보일 때는 캐러거나 네빌이 하지 않는 발언들, 자극적인 언어들만이 존재했고 아마도 직업인으로서 그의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오하라의 이야기를 이렇게 길게 소개한 이유는 모든 언어에는 배경이 있음을 알리고 싶었고 각자의 사정이 존재하지만 헤드라인에선 이름보다 단어가 주목되는 현상에 대해 말하고 싶었습니다. 주장 박탈은 일부 악플러들이 PL팀이 부진할 때마다 뱉어온 유행가이지만 이번이 달랐던 이유는 TV에 출연한 패널이 말했기 때문입니다. 같은 시각 다른 전문가들 혹은 레전드들은 칭찬과 비판 사이에서 언제나처럼 논쟁하고 있고 마지막 홈경기에서 손흥민은 기립 박수를 받고 교체되었으며 대부분의 비평가들은 손흥민을 방어하지 않은 것을 맨유 실점의 원흉으로 지목했습니다. 한국에도 엄청난 숫자의 손흥민 팬들과 안티들이 있듯이 영국에도 마찬가지이고 가끔 단어 하나 때문에 손흥민이 모든 영국인들에게 공격받는 듯한 기사가 등장하기도 하지만 그는 안티보다 팬이 더 많은 선수이고 비난보단 존중을 더 받고 있다는 부분은 확실합니다. 오하라가 영국 대표로 불리기엔 상당한 무리가 있고 오히려 영국 측에서 노발대발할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의 얼굴은 진실 그 자체이고 그를 만난 북런던 유소년들의 표정에는 PL 득점왕을 만난 흥분만이 가득했지 냉소적인 분위기는 1%도 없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손흥민은 인생 전체를 통틀어 누구에게도 주장, 박탈 같은 단어를 말할 사람이 아닙니다. 그가 혹시 패널이 된다면 스카이 스포츠 출연은 당연하고 아마도 대부분의 선수들을 향해 긍정적인 부분을 먼저 찾아 칭찬하는 축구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인간으로서 오하라 같은 사람이 근사해 보이나요? 손흥민 같은 사람이 훌륭해 보이나요? 여러분이 자녀가 있다면 오하라 같은 어른으로 자라라고 말하고 싶을까요? 손흥민에 대해 말하고 싶을까요? 헤드라인에 이름을 올리기 위해 누구도 하지 않는 욕설과 진배 없는 말을 해서라도 반드시 올라가라, 실력이 없으면 자극적이기라도 해라고 부모가 아이를 가르친다는 상상은 어렵습니다. 결국 모든 사람은 흑백을 알고 있습니다. 오하라의 축구를 7부 리그팀 수준이라고 비판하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그가 노력했다면 오히려 35살까지 포기하지 않고 유니폼을 입고 있던 부분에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그 여정의 끝에 빌러리케이 타운의 선수 겸 감독이란 근사한 경험도 챙겼기 때문입니다. 그는 누구보다 축구에서 경쟁의 어려움을 PL에서 토트넘 레벨의 팀에서 10년간 주전 자리를 가져가는 것이 사무치게 힘든 여정인지 알고 있습니다. 평생 축구만 하고도 그가 결국 도달하지 못했던 토트넘 벤치입니다. 손흥민은 그 유니폼을 입고 득점왕을 차지했고 팀 역대 어시스트 1위에 올라있으며 올 시즌의 공격 포인트 또한 클럽 1, 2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누가 누굴 평가하고 있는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 해석은 우리의 몫입니다. 결국 오늘 아침 영상의 주제와 연결되지만 긍정의 힘은 드라마틱합니다. 오하라가 선수 시절 자신에 대해서도 비관적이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인터뷰 내용만 주시하면 세상에서 그와 가장 정반대 인물이 손흥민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받고 있는 존중의 색깔, 커리어의 결과마저 압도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아이가 있다면 꼭 자신을 믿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본질적인 행복을 추구하라고 바라고 싶습니다.